자, 여러분들 이번 리그에 엄청난 이슈가 하나 있습니다. 하루에 1미러를 버는 고양된 6분 이슈가 있었어요. 매 리그마다 이런 이슈가 하나씩은 있었어요. 지난 리그는 강탈, 5화폐, 아니야, 그 화폐 도면 복제가 있었죠. 그 화폐 도면을 복제해서 도는 이슈가 있었는데 이번 리그에는 고양된 6분위에 굉장한 이슈가 있었어요. 그래서 고양된 6분위 가격을 보시면은 어제자에 하나당 1액이 넘었습니다. 1.1액 정도였는데 지금 오늘자로 가격이 훅 떨어졌어요. 자, 그럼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끝난 건 아니에요. 자, 고양된 6분위가 이번에 새로 생겼죠. 메이븐을 잡아서 얻을 수 있는 6분위입니다. 6분위가 이렇게 생겼는데 이 옵션을 보시면은 자, 요런 돌에다가 발라서 각성 6분위보다 좀 더 좋은 옵션을 붙일 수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잘 보시면 요 밑에 처음에 사로잡힌 3마리의 몬스터가 날개 달린 갑충석을 추가로 떨어뜨린다. 요 문구가 하나 있었죠. 그러니까 요 문구에 유저들 머리가 아주 획획 돌아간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이거를 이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굉장한 머리를 굴렸습니다. 그래서 이 날개 달린 갑충석을 추가로 떨어뜨림 효과를 이용하는 돈벌이 방법이 이번에 굉장히 이슈가 됐어요. 자, 보시면은 6분위를 발랐으면은 다른 6분위처럼 사용 횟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 옵션이 있는데, 자, 렉스 프록시마 지역에다가 감시하의 돌에 요런 파란색 돌 있죠. 이번에 새로 나온 백금, 뭐 티타늄 그런 거에다가 고양된 6분위를 발라요. 발라서 이 옵션을 띄우시면 됩니다. 다만 가중치가 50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돈이 들어가요. 미러가 넘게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옵션이 하지만 떴다. 요 옵션이 떴다. 그럼 엄청나게 큰 돈을 벌 수 있죠. 근데 왜 렉스 프록시마 지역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면은 렉스 프록시마 지역에서는 자, 여기 밑에 옵션이 사로잡힌 3마리의 몬스터가 날개 달린 갑충석을 추가로 떨어뜨린다고 되어 있죠. 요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매핑하다 보면은 초록색 유령 있잖아요. 초록색 유령이 굉장히 막 날아다니면서 막 고유 몬스터, 희귀 몬스터에 들어가서 엄청 세지고 짜증났잖아. 근데 그런 몬스터를 사로잡힌 몬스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유령이 들어간 몬스터들, 이 몬스터들을 잡게 되면은 날개 달린 갑충석을 떨어뜨린다는 거예요. 근데 렉스 프록시마 지역에 이번에 메이븐 보시면은 지역 내 희귀 몬스터 최대 20마리가 사로잡힌 몬스터이고 이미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유령이 들어갈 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걔들을 잡으면은 이제 날개 달린 갑충석을 추가로 떨어뜨리는 거지. 그러니까 매핑하면서 유령이 사로잡힌 몬스터들을 희귀 몬스터 3마리 딱딱딱 잡아서 날개 달린 갑충석을 먹고 바로 맵 나가고, 또 이 지역의 맵을 열어서 다시 날개 달린 갑충석을 먹고 나가고, 이 짓을 반복하면 돼요. 매핑 한번 하는데 1분에서 2분밖에 안 걸려. 근데 날개 달린 갑충석이 3개나 나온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느냐. 자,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 그래봤자 어차피 뜨기는 엄청 힘든데 남은 사용 횟수는 15밖에 되지 않느냐. 그러면은 어차피 15번 하고 나면 끝인데 손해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여기서 버그 아닌 버그가 하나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이게 매직 아이템이죠. 매직 아이템이니까 크라칸의 키메랄이라는 야수로 각인본을 생성해서 아이템을 롤백 시키는 것이 가능합니다. 자, 이 크라칸의 키메랄에다가 감시의 돌을 넣고 야수 크래프팅을 하게 되면은 이런 각인본이 하나 떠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6분위 옵션을 띄워놓은 상태에서 각인본을 하나 만들어 놓고 이 6분위를 사용 횟수를 다 써요. 다 쓰고 나면은 이 각인본을 다시 감시의 돌에다 발라. 오브예요, 오브. 그래서 똑같이 바르게 되면은 남은 사용 횟수가 롤백이 되네. 그러면 한 번만 띄워놓으면 이 크라칸의 키메라를 이용해서 무한으로 돌 수 있는 겁니다. 요 야수가 원래는 좀 비쌌는데 이번 리그 야수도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하나당 막 20카 아래로 떨어졌어요. 근데 이 방법이 알려지면서 지금 크라칸의 키메랄이 2배가 넘게 뛰었습니다. 40카, 거의 50카까지 올라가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들이 매핑 조금만 하면은 인벤토리가 이렇게 될 거예요. 창고가 이렇게 돼. 쿼드 창고라면 이거의 4배가 되겠죠. 근데 이렇게 쌌는데 30분이 안 걸려요. 날개 달린 갑충석이 비싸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방법을 레딧에 공개한 사람의 거래소를 확인해 봤는데, 자, 거래소가 이렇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가 갑충석을 날개 달린 갑충석으로만 다 넣어놨죠. 옆에 보유 개수 한번 보시겠어요? 170개, 130개, 126개, 231개, 271개, 85개, 78개, 87개, 124개, 다 100개 이상이야. 근데 얼마인지 보실래요? 이게 지금 알려지면서 가격이 떨어진 겁니다. 이전에는 훨씬 비쌌어요. 저렴한 것들도 이 정도인데 비싼 것들 보실래요? 2개당 1액이야. 그리고 5개당 2액이고요. 5개당 2액, 3개당 1액. 이게 더 비쌌습니다, 초반에. 그러니까 요거를 초반에 했으면은 장난 아니었던 거지. 이 사람은 하루에 1미러를 넘게 벌었습니다. 1미러가 뭐야? 700액짤, 그러니까 거의 3, 4미러를 번 거예요, 하루에. 자, 근데 요게 이제 GG 레딧에 공개가 되면서 GGG도 문제를 인식했습니다. 그래서 패치 노트가 나왔어요. 어제자로 나왔는데 25일날 패치 노트가 공개되었는데, 자, 크라칸의 키메라를 감시의 돌에 사용하는 것은 우리들의 의도가 아니었다. 그러니까 크라칸의 키메라를 더 이상 감시의 돌에 바를 수 없게 하겠다라는 게 이번 패치 내역이에요. 근데 이 패치를 그냥 뚝딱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얘들도 패치 방안은 알고 있어. 그래서 고칠 수 있어요. 근데 서버를 내렸다 올려야 돼. 그 방법은 굉장히 hotfix로 충분히 할만하지만, 자, 밑에 보신 패치 안내가 이번 주 주말이나 다음 주 초에 패치할 예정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 말은 뭐냐? 현재 오늘 26일이죠. 그러면은 아직도 할 날이 3일에서 4일, 길게는 5일까지도 남았다는 거예요. 하루에 30분에 한인밴을 보는데 하루 이틀 쌓일 때면 이 사람들은 훨씬 더 많은 날개 갑충석을 벌겠죠. 자, 패치가 되고 나면 결국은 원래대로 돌아갈 겁니다. 정상으로 시스템이 돌아갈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문제점은 정상으로 돌아가는 것뿐만 아니라 시세조차도 정상적으로 돌아간다는 겁니다. 지금 시세가 이렇게 저렴하지만 패치가 다 되고 나서 정상 가격으로 돌아간다면 미리 이렇게 날개 달린 갑충석을 캐둔 사람들은 더 큰 이득을 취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지금은 많이 풀리니까 가격이 이 정도인데 정상적인 가격에 판다고 생각해봐요. 우리는 비싼 가격에 이 사람한테 구할 겁니다. 날개 달린 갑충석을. 그래서 요 문제가 상당히 지금 커요. GG는 매 시즌마다 이런 큰 이슈를 하나씩 나왔고 미처 발견하지 못했을 수도 있지만 유저들은 항상 발견을 해왔습니다. 늘 그랬듯이. 그래서 이번에도 GG는 GG했고 유저는 유저했다. 그리고 졸라 부럽다.